네, 안녕하세요. 성북메가스터디에서 영훈고 영어 일 학년을 담당하고 있는 박정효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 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상으로 보시는 어머님들하고 또 여기 현장에 오신 어머님하고 같이 이번에 영훈고 영어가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이제 설명을 드리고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영훈고등학교의 이번 영어 시험에 뭐 객관식이나 서답형이 어느 범위에서 몇 문제 출제됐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저희 국정 교과서는 영어 능률 김을 선택하고 있고요. 이제 다른 학교들처럼 일 과와 이 과가 시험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훈고는 대표적으로 저희가 전국 이제 학교들 기출 시험을 분석을 해보면 사실은 이 부교재 같은 경우는 주로 그 이비에스 수능 감잡기라는 교재인데 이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는 잘 안 써요. 고등학교 이 학년 수준에서 쓰는 부교재인데 이제 여기에서 총 열네 지문을 내셔서 그 체감상 난이도뿐만 아니라 이제 양 자체가 좀 많이 시험 범위로 나왔고요. 그리고 올해 봤던 삼월 그 고일 모의고사 영어에서 이제 시험 문제를 삼십 번, 삼십사 번, 삼십구 번 이렇게 세 문항을 출제를 하셨어요. 그래서 크게 보면 저희 학교 교과서와 부교재 그리고 모의고사 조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정도의 그 사실은 시험 범위 양 자체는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뭐 그렇게 많다고는 볼 수 없고요. 평이한 수준이었다고 보여집니다. 어, 출제 문항을 이제 분석을 해보면요. 어법 문제가 이제 여기에서 어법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혹은 틀린 것을 찾아서 고치시오 같은 뭐 서답형으로 혹은 아까 말씀드린 객관식으로 해서 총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사실 시간이 부족한데 이제 영어 단어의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는, 올라가고 그리고 영어 암기 양 자체가 좀 부족해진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휘 문제를 의외로 어법 문제 이상으로 어려워해요. 근데 이제 어휘 문제 같은 경우도 다섯 문제가 출제가 돼서 어법하고 어휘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비중은 비슷하게 같고요. 이제 사실 이번에 또 이제 난이도가, 체감 난이도가 조금은 학생들한테 쉽게 느껴졌던 이유가 어법하고 어휘 두 개를 합친 것만큼 이제 내용이해 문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용이해 문제라 함은 이제 주제를 찾으시오, 제목을 찾으시오, 그리고 내용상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같은 유형들이 어법하고 어휘보다 뭐 두 문제지만 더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제 학교 친구들이 이번에 시험을 보고 저한테 결과를 말해줬을 때도 이제 결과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학교에서 또 그만큼 백 점을 받은 학생이나 뭐 구십 점 이상을 받은 친구들이 사실 영어과에서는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체감 난이도를 낮추는 요소들이 아무래도 내용이해 문제가 조금 더 출제가 됐고, 그리고 이제 뭐 흐름 문제라는 것도 사실은 본문이나 저희 이비에스 부교재를 암기를 조금만 주요 지문 위주로 하면 그렇게 어렵게 풀 수, 풀리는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그래서 제가 선택한 난이도는 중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이제 차츰 뭐 제가 서답형이랑 또 다른 문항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백 점 만점에 십구 점 구 점 어법, 십팔 점 어휘, 그리고 총 사십사 점 일 점이 일반 그 단순 내용 이해를 물어보는 문제로서 학생들이 실제로 시험장에서는 이제 준비한 것보다 뭐 조금 쉽다거나 아니면 어, 풀 수 있을 수준이네 라는 체감 난이도였습니다. 그래서 출제 경향은 어, 원래는 여기 영훈고등학교 같은 경우가 이제 부교재가 고등학교 이 학년 수준인데 일 학년 친구들한테 이제 공부를 같이 학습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에서 난이도 조절을 하시거나 서답형을 좀 어렵게 내시는 스타일인데 이번에는 서답형도 조금 쉽게 나왔어요. 그래서 난이도에 있어서 작년이나 재작년이랑 분석을 해보면 조금 쉬운 거였고요. 그러니까 서답형을 그럼 왜 쉬웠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주어진 단어의 어형 변화를, 변화를 유도한 문항은 한 문제 빼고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단어를 주시고 그 단어들을 영어 문장을 어순에 맞게 정확히 배열만 하면 되는, 그러니까 지문을 미리 좀 충실히 숙지한 친구들은 그 유형의 그 지문에 그 문장이 자주 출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서, 그래서 거기에서 뭐 단어 모양을 뭐 동사를 분사로 바꾼다거나 해서 어형 변화를 유도하지 않고 그냥 어순대로 적게 하는 서답형이 대다수였거든요. 그래서 서답형이 쉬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단어 보기를 제시하고 서순에 맞게 배열하는 문제가 대다수라면, 그리고 이번에 서답형도 아주 많이 출제된 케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학생들이 쉽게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 시험에는 출제되지 않았던 이제 객관식에서 이제 문맥상 영단어의 한글 뜻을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돼서 이게 앞부분 일 페이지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문제냐면 예를 들어서 뭐 사과, 그러면 그냥 사과 하나, 그러면 an apple이라고 하는데 그냥 사과 일 번 뜻, 뭐 예를 들어 애플하고 그게 사과다 혹은 뭐 배다 이런 식의, 사실 뭐 어찌 보면은 조금 뭐 중학교에서 이제 일 페이지에 낼 법한 어휘 관련된, 단어 관련된, 뜻 관련된 문제를 내신 거라서 그게 학생들이 어 조금 내가 풀 수 있을 만한 것 같은데 쉬운데 라는 난이도를 체감적으로 낮추는 요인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어법성 판단 문제 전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는 서술형, 또 두 개는 모두 고르시오 유형의 객관식이라서 이 부분은 항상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파트이고요. 그러니까 모두 고르시오는 아무래도 정확히 잘 어법을 숙지하고 있는 친구들도 아, 두 개인가 세 개인가 헷갈릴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객관식 한 문제는 그냥 평이한 수준의 저희 서술형이 아니라 어법성 판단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학습 전략은 어떻게 가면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번에 제가 영훈고 친구들하고 그냥 단순 정규 수업에서 내신 대비뿐만 아니라 이제 줌으로도 많이 저녁에 모여서 공부를 했어요. 근데 그랬던 이유가 사실은 이제 쉽게 출제가 될 것이다라는 걸 저도 예측을 정확히 한 건 아니지만 영훈고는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 기출의 난이도가 많이 높진 않고 정말 영어를 성실하게 그냥 그 시험 범위 내에서 핵심적인 문장들과 지문들을 많이 숙지한 친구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게 하는 정직한 영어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시험을 매일 보고 또 챌린지를 하고 그리고 지문을 웬만하면은 최대한 양이 많지만 암기할 수 있게 하는 그 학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결과가 크게 이번에 나쁘진 않았고 어쨌든 정리하면 그런 과정을 좀 거치는, 즉 어, 최대한 지문 내용이나 아니면 필수 어법 그리고 관련된 문장들은 숙지를 하는 것이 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서답형은 한글 해석을 제공하지는 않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어순에 맞게 배열만 해주시면 되는 평이한 조금 쉬운 유형의 서답형이 출제가 돼서 이제 문제를 공부를 할 때, 이제 시험 대비를 할 때 이제 핵심적인 문장들과 그리고 어, 학교 선생님이 강조하신 뭐 갑자기 no나 non 같은 부정 표현이 맨 앞에 나와서 뭐 예를 들어 도치가 일어나는 등의 그러한 특이한 문장들 위주로는 조금 암기를 해주시면 서답형을 쓸 때도 훨씬 더 자신감도 찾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본문 변형이 있는 학교도 있는데 이제 본문 변형이 없는 학교였어요. 그래서 시험 대비 시에 변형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어 보는 것도 중요한데 그거를 병행하면서도 이제 고득점을 받기에 충분히 가능하려면 또 기초적인 사실은 지문 암기도 조금 되면 더 시너지가 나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리고 필자가 주장하는 바 주제, 요약문, 목적, 유형의 문제 등이, 그러니까 말씀드린 내용일치 문항이 어법이나 어휘 유형 합쳐서 보다도 많이 출제가 돼서 이제 난이도가 어느 정도는 체감 난이도가 하락하는 게 있었기 때문에 기말에 이번에 어렵게 내신다고 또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기말에는 그럼 분명히 단어랑 어법을 어렵게 내실 거고요. 서답형에서 분명히 어형 변화도 유도하시는 문항 몇 개씩 출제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에 공부한 것처럼 꼼꼼히 공부하는 친구들의 학습 스타일 그대로 가져가면서 이제 어법 문제랑 어휘 문제, 단어 암기하는 것도 꼼꼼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간략히 제 수업의 특징을 <laughs> 말씀드리면요. 이제 학생들이 학교별로 모여있기 때문에 영어과의 수업의 특성은 이제 학생들을 일 대일로 봐주기가 솔직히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어, 뭐 숙제량이라던가 또 질의응답을 할 때에 제가 답변을 해주는 수준을 제가 유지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학습적으로 조금 베이스가 아직 no base인 친구들은 이제 정규 수업 시간보다 일찍 불러서 제가 따로 그 영어의 기본에 대한, 완전 기본은 아니고요, 중등 수준 어느 정도 마스터할 수 있도록 이제 따로 보강을 부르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 대비 기간에 추가 줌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 문제만 계속 풀리는 게 아니라 중간에 모르는 거 계속 질문 받고 있고요. 거기에서도 좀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는 꼭 강사가 찝어서 학생한테 미리 어, 이거 알겠냐고 하고 또 모르는 거 있냐고 또 따로 먼저 설명을 주고 먼저 질문을 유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정규 수업에서 뿐만 아니라 줌으로도 학생들이 불안하지 않도록 수업을 더 추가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비에스 교재를 부교재로 선택을 하시는 학교인데 그거를 뭐 작년 기출에도 나왔었던 이미 알고 있는 정보였기 때문에 저희는 처음부터 삼월 달부터 그냥 그 이비에스 교재를 학원에서의 주교재로 선택해서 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머님들께 저는 이제 문자를 많이 보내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학생들이 이제 복습 시험을 어떻게 봤다, 그리고 학습은 지금 어느 정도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잘하고 있으니까 칭찬을 해주셔라. 그리고 이제 토요일 같은 경우에 저희가 수업이 네 시간짜리가 끝나면 평일에 영어를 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요일 날 한 번쯤 이제 학습 독려 문자를 또 보내드리고 학생들하고 계속 끊임없이 카톡방을 통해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laughs> 영상 들어 봐주시고 그리고 또 오늘 설명회에서 어, 직접 참여하셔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제 국어랑 수학 이어지고 이제 영훈고 영어 같은 경우는 정직하게 내시거든요. 그러니까 정직하다는 게 진짜 학습한 양 그대로 본인이 이해하고 숙지하고 암기한 그대로 잘 따라오면 사실 시험 성적 실수하지 않으면 잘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에 중간고사 때 조금 어, 기대보다는 잘 못 봤는데 뭐 충격을 받았다거나 놀란 친구들은 또 지금 다시 기말고사 일 학기 남았으니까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